다니엘 천백삼십팔 후아유 이천이십삼 년 구월 오일 레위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만일 누구든지 성언한 것을 갚으려 하거든 자유로 예물을 드리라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라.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날 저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호와께 드려지는 사람이나 짐승이나 모든 것들은 흠이 없는 것으로 온전한 것으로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시간에 저에게 내 마음을 온전히 나에게 드리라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그동안에 제가 진실하지 못했고 성실하지 못한 마음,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모르고 나도 속이고 하나님을 속이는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하며 살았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저의 한 날, 이렇게 허락하여 주신 아름다운 날, 온전한 마음, 성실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드려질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저의 이십사 루틴 안에서 행복한 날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에게 예수 심장 높여주셔서 영혼을 향한, 어, 영혼을 향한 온전한 사랑을, 어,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성령님 오늘도 저와 함께 하옵소서. 아멘.